세상과의 소통법, 언어, 몸짓, 문자와 상징, 그리고 내가 만난 참사랑 부족의 또 다른 소통법. 그들은 모든 동식물과 자연, 공기조차도 인간과 형제라고 믿는다. 이것은 나와 그들과의 운명 같은 만남에서 시작된 이야기다. 의료봉사 중이던 나는 우연히 참사랑 부족의 사막 여행에 동참하게 되었다. 아무런 준비 없이 시작된 여행. 그들만의 세상과 관계 맺는 방식은 나를 매료시켰다. 식량이 되어줄 식물에도 먼저 귀를 기울였고 동물의 마음을 감지한 후에야 사냥을 했다. 언제나 마음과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 속에서 나는 내 마음에 귀 기울이는 법부터 배워야 했다. 그들은 나를 길잡이로 세웠다. 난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모르는 거려.
당신도 해야 합니다. 온갖 생명들과의 관계를 알기 위해 누구든 언젠가는 앞장을 서야 합니다.
그날 40도가 넘는 무더위 속에 우리 앞에는 무엇 하나 나타나지 않았다. 둘째 날, 물도 없이 음식도 없이 조건 없는 믿음으로 나를 따르는 이들과 함께 걷고 또 걸었다. 셋째 날, 온 세상이 나를 거부하고 있다는 절망감에 빠져갈 때쯤 눈에 보이는 것만 믿던 내게 들려온 마음의 소리. 나는 진심으로 세상에 내 마음을 호소할 수 있었다. 나에게 가장 좋고 이 세상 모든 생명에게도 가장 좋은 것이라면 그것을 나에게 알려주세요. 나는 모든 논리를 내려놓고 온 마음으로 물이 되기 시작했다. 눈을 감고 걸음을 옮기며 물의 냄새를 맡고 물의 맛을 보고 물의 소리를 들었다. 물처럼 차갑고 일렁이며 사방으로 퍼지는 무한한 나.
어느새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나는 물이 되어가고 있었다. 물이 되어 물을 발견하기까지 내 삶을 바꾼 30분. 내 마음을 열면 온 세상은 기꺼이 응답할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의 깨우침. 세상과 소통하는 안내자는 바로 내 마음속에 있다는 것. 그래서 가능한 마음으로의 대화.